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타고난 성격을 알아보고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건지 인격을 높여가는 성장 채널 윤태익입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소통이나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커플이 찾아왔습니다. 문 앞을 들어오는 걸 보니까 약간 인상이 안 좋아요. 한바탕 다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인상이 안 좋으냐라고 얘기했더니 대화 중에 여자친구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자기 나 만나는 이유가 뭐야? 그리고 나 얼만큼 좋아해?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래서 이 남자친구는 솔직하게 사실을 얘기했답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화를 낸답니다. 근데 그 여자친구가 한마디 끼어듭니다. 근데 너는 진실되지 못하잖아. 진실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한 사람은 사실을 사실대로 솔직하게 얘기했다는 거고, 여자친구는 너는 말을 하는데 진실이 없어, 진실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행복한 인간관계를 꾸려나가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그렇죠. 서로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투명하고 솔직하게 서로 나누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러 가지 위험 부담 때문에 솔직하게 속마음을 열어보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괜히 솔직하게 말했다가 상대방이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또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런 말 하면 나를 어떻게 볼까? 이런 거를 또 생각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이것 때문에 이 일이 잘못되면 안 되는데 이 또 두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솔직하게 말했다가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갈등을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그런 경험을 하다 보면 솔직하게 또 투명하게 이야기를 못하는 거죠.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고 소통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 서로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보다는 그 사실에 담긴 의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이혼을 했다고 한번 치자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행한 일로 해석을 하잖아요. 어우, 이혼했어. 그러면 어우, 불행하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폭력적인 남편 아래서 최악의 결혼 생활을 했던 사람에게는 이 이혼이 뭘까요? 그렇죠. 불행 끝, 행복 시작을 의미할 수 있잖아요. 이혼이라는 그 자체는 부부가 법적으로 헤어지는 행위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것이 좋거나 나쁘다는 말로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것 같은 거죠. 우리가 서로의 입장과 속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때도요, 중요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 자체로 어떤 판단 기준이 없잖아요. 사실은 그저 사실일 뿐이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사실을 어떤 의도로 상대에게 전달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같은 말을 하더라도 어떤 의도가 있느냐에 따라서 기분 좋은 칭찬이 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비웃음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받아들이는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죠. 객관적인 사실을 긍정적인 의식, 예를 들어서 사랑이라든지 배려라든지 기쁨을 담아서 얘기하면 그것은 진실이 되는 거고요. 왜 그렇죠? 말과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일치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반대로 같은 사실이라도 부정적인 의식, 예를 들어서 욕망이나 분노, 두려움, 미움 이런 거를 담아서 얘기하면요, 그 사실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가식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말은 그렇게 번지르하게 하고 있지만 의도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공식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진실이라는 것은 사실에다가 사랑을 더한 것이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진실은 긍정적인 의식에서 나오는 파워 에너지를 담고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증가시켜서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고 인간관계를 또 소통을 잘할 수 있는 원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에 사랑을 담으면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드는 명약이 되고요. 반대로 사실의 증오나 미움을 담으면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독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 인간관계를 통해서 또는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가족이나 부부지간에 어떻게 이야기하셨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사실이 아니라 진실을 얘기하는 시청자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